예, 안녕하세요. 저는 악동의 무모한 세계여행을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파워블로거 악동 한진현입니다.
이번에 어떤 지원으로 오시게 됐습니까?
전 이번에 그 좋은 기회를 얻어 관서지역진흥재단의 지원으로 와카야마현, 도쿠시마현에 사박 오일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중에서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과 관광지 그리고 구경을 하셨었는데 기억에 남는 곳이 있습니까?
네. 저 이번에 사박 오일간 그 와카야마현이랑 도쿠시마현 다니면서 정말 많은 경험을 했는데요. 그래서 지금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세 가지만 딱 꼽아서 얘기하자면, 일단 관광지로서는 어드벤처 월드. 그 이유는 거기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볼 수 없는 팬더를 볼 수 있었고, 그리고 이번에 또 새로 태어난 폴라베어를 볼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좋았고요. 음식은 이제 어, 가즈라바시 호텔에서 먹, 먹었던 이로리. 그게 좋았던 이유는 제가 여태까지 일본을 다니면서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음식이었기 때문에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좋은데 그 지방의 제철 음식으로 만든 건강식이어서 제 몸도 건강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가장 좋았던 체험은 쪽빛 염색 체험을 했는데 그때 만든 손수건을 지금도 가지고 있는데 지금 빨리 돌아가서 그걸 선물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원래도 좋아했던 관서지방이 이번 경험을 통해서 더 특별해지면서 관서지방을 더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메시지 전달 좀 해주시죠.
음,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관서지방으로 여러분도 놀러오세요.